안녕하세요. 하늘새 항공이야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항공교통관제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공교통관제사란 항공기의 기동지역 내에서 항공기와 기타 장애물 간 충돌 방지를 하는 업무이며, 또한 비행 중인 항공기와 항공기 상호 간의 충돌을 방지하고 항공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또한 조종사와 직접적인 무선통신을 통하여 항공기 상호 간 또는 이착륙 순서 및 시기와 방법을 지시하고 교통정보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나아가서 항공기 이착륙 시 조종사에게 바람의 방향이나 바람의 속도, 가시거리, 사용해야 할 활주로 등 해당 공항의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항공안전법 시행규칙 제이백이십팔 조 항공교통 업무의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항공기 상호 간의 충돌 방지 목적이 있겠고, 두 번째로 기동지역 안에서 항공기와 유사 장애물 간의 충돌을 방지하고, 세 번째로 항공교통 흐름의 질서 유지 및 촉진을 목적이 있겠고, 네 번째로 항공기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항을 위하여 필요한 조언 및 정보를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로 수색, 구조를 필요로 하는 기타 다른 항공기에 대한 관계기관의 정보 제공 및 협조도 하는 업무도 있겠습니다. 나아가서 항공교통 업무의 목적에 따른 구분을 볼 것 같으면 크게 항공교통관제 업무와 비행정보 업무와 경보 업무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항공교통관제 업무에 있어서는 다시 접근관제 업무와 비행장 관제 업무, 그리고 지역관제 업무로 구분되는데요. 이 세 가지 관제 업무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항공교통관제의 주요 업무를 항공기가 해당 공항을 이륙하여서 항공로상으로 비행을 마친 후 목적지 공항에 도착에 이르기까지를 예시를 통해서 항공교통관제 업무의 주요 업무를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접근 관제 업무로서 어, 비행장으로부터 공항 반경 약 구십육 킬로미터, 즉 육십 노티칼 마일에 해당되는 거리에 있겠는데요. 주요 업무로서는 주로 레이더를 이용해서 출발 항공기에 대해서는 항공로에 진입시킨 후 다음 에이씨씨에 인가하는 주요 업무가 있겠고, 또한 도착하는 항공기에 대해서는 목적 공항 관제탑에 항공기를 정확하게 인계하는 업무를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내에는 열네 개의 민과 군 접근 관제소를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지역 관제 업무인데요. 지역 관제 업무는 다른 표현으로 항공로 관제라고도 합니다. 이는 항공기가 출발 공항을 이륙해서 목적지 공항에 도착하기 전 중간 항공로상에서 항-, 운행하는 항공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지역 관제 업무에 해당되겠는데요. 관할 구역으로 보면 우리나라는 현재 인천 비행정보구역 약 사십삼만 제곱킬로미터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업무를 말하며, 주요 업무로서는 주로 레이더를 이용해서 항공로 계기 비행에 대한 허가를 발부해 주거나 또는 항공로에 있어서 항공기와 항공기 안전하게 분리 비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업무를 수행하며, 또한 항공교통이나 기상 등에 따른 항공정보를 운항하고 있는 항공기에 제공하는 업무도 수행합니다. 즉 관제권 인수와 인계, 즉 관제기관에 관제권을 인수하거나 인계하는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비행장 관제 업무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비행장 관제 업무는 다른 표현으로는 관제탑 업무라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항 반경 약 구 킬로미터, 즉 오 nautical mile에 해당되는 거리에 있어서 이루어지는 업무인데요. 주요 업무로는 항공기 이착륙 허가 및 비행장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비행장 주위의 항공기에 대한 관제를 하며, 또한 비행장 내에 있는 이동지역 내 항공기 및 차량 이동 통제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며, 출발 항공기가 항공로 관제 허가로부터 중개받은 받아서 비행장의 관제하기까지 이루어지는 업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스물아홉 개의 민군 관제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늘새의 항공 이야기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의 아낌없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보다 유익한 자료를 만들고자 노력하는 저에게 있어서는 아주 큰 힘이 되며 나아가 여러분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항공교통관제사의 주요 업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공기의 이착륙에 대한 허가를 발부하거나 공항 주변에서 항공기 상호 간 안전한 분리를 하며 또한 항공관제구역 내 이착륙 항공기 및 기타 항공기 간 안전한 분리와 비행 중인 항공기의 비행 정보를 제공해 주는데요. 이는 항공기에 대한 기상과 공항 공역 상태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나아가서 항공로상 항공기 상호 간의 안전분리를 담당하는 업무를 수행하는데요. 안전분리란 거리와 시간과 공간을 서로 이격시켜서 안전한 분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항공교통관제사의 신분 및 근무 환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는데요. 이는 해당 근무하는 지역이나 또는 소속에 따라서 대등소이하지만 이번 시간 여기에서는 간략하게 세 곳으로 나누어서 간략하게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토교통부 소속 공무원 신분과 또한 인천국제공항공사 소속의 이동지역 관제사 신분이고, 나아가서는 각군, 공군과 해군과 육군과 미공군에 소속되어 있는 관제사 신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항공교통관제사의 근무 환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지역관제소나 접근관제소, 관제탑 및 항공정보실 등 이십사 시간 운영부서의 근무 특성을 갖고 있는데, 이는 비행이 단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일부 지방공항은 야간, 즉 이십사 시간 업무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각 기관 특성에 따라서 일일 이 내지 삼 교대 등 변형된 근로가 이루어지며, 즉 이십사 시간 운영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근무 인원은 기관에 따라서 유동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소속은 팔 급 공무원으로서 보수는 국가공무원 보수 규정에 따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항공교통관제사가 되려면 어떤 방향을 설정을 해야 되는지 저와 함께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대학교의 항공교통학과나 항공교통관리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항공관제사가 되기 위해서는 보다 유리한 경쟁력을 갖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나아가서 일반적으로 자격 제한을 두고 있지는 않지만 한국항공대학교나 한서대학교의 항공교통학을 전공을 하였거나 전문교육기관 등 항공교통관제교육자가 항공교통관제사가 되는데 보다 유리한 경쟁력을 갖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국토교통부 지정 전문교육기관을 이수하는 것인데요. 이는 한국공항공사 소속으로서 항공기술훈련원, 즉 이는 민간항공 전문교육기관으로서는 항공교통관제사 과정을 이수하면 되겠으며, 나아가서 한국항공대학교 소속의 항공교통관제교육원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항공교통물류학부나 항공교통전공학부생 삼 학년이나 사 학년부터 시작해서 약 십일 개월 이상 총 이백칠십이 시간의 지정 전문 교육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군에서는 공군교육사령부 소속으로서 항공교통관제사 전문교육원에 입교해서 항공교통관제사 교육을 받는 길이 있겠고요. 또한 대학으로서는 한서대학교가 소속, 즉 비행교육원이 국토교통부 지정전문교육기관으로서 항공교통관제교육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항공교통관제사에 대한 교육을 이수하면 항공교통관제사가 되는데 보다 유리한 경쟁력을 갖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항공교통관제사에 필요한 자격이나 취업 방법, 그리고 역량 및 전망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공교통관제사에 필요한 자격으로서는 국가 전문 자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는 항공교통안전공단에서 시행하는 항공교통관제사 자격증을 취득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취업하는 방법에는 항공종사자 신체검사 삼 급 이상 되어야 되며 이피티에이, 즉 English Proficiency Test for Aviation이라 해서 사 급 이상, 이는 항공안전법 제사십오 조 항공기 조종사 및 관제사, 무선통신사가 반드시 갖추어야 하는 영어 능력 증명 시험인데요. 즉 이피티에이에 관련해서는 항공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를 찾아보시면 자세하게 그에 대한 정보를 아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국토교통부에서 모집하고 있는 기술직 공무원 경력 채용 시험에 응시하는 방법이 취업 방법으로 있겠습니다. 또한 나아가서는 항공교통관제사의 전망으로 볼 것 같으면 항공교통관제사는 국가공무원으로서 공무원 신분, 즉 공무원 승진 규정에 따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항공교통관제사의 필요한 역량을 보, 보겠는데요. 먼저 항공 관련된 전문 지식, 즉 항공법규에 관련된 내용이 있어야 되며 이를 근간으로 하여 의사소통 능력이 있어야 되며 또한 침착하고 결단력이 필요하며 나아가서는 형태 지각력과 조종 능력을 겸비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항공교통관제사의 역량으로서는 다국적 조종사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영어 소통 능력이 있어야 되며 또한 기상 변화에 대한 위기 대처할 수 있는 능력과 순발력으로서 항공교통관제 업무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항공교통관제 절차에 필요한 내용을 숙지해야 된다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항공교통관제사의 자격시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이는 항공안전법 시행규칙 제칠십오 조 및 별표 사에 응시 자격이 명시되어 있으며 항공교통안전공단 전화번호 공이 삼일오일 일오공칠로 문의 주셔도 자세하게 안내가 나갈 것입니다. 항공교통관제사의 자격시험은 크게 학과시험과 실기시험 두 가지 시험을 패스해야 되는데요. 먼저 학과시험으로서는 항공안전법 시행규칙 제팔십이 조 일 항 및 별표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그 나와 있는 내용을 간략하게 볼 것 같으면 항공법규와 관제일반, 항행안전시설, 항공기상, 항공교통, 통신정보 업무 등 다섯 과목에 대해서 칠십 점 이상의 합격 점수를 갖고 있으며 과목 합격으로서는 이 년간 유효하며 이 년 동안 우측에 있는 실기시험, 즉 실작업형 시험과 구술시험을 패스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실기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는데요. 이는 항공안전법 시행규칙 제팔십이 조 일 항 및 별표 오에 실기시험에 자세하게 언급되어 있는데요. 실기시험은 크게 실작업, 작업형 시험과 구술시험으로 나눌 수 있으며 구술시험에 있어서는 항공교통관제 분야와 관련된 인적수행 능력 및 항공교통관제에 필요한 기술, 두 번째로 항공교통의 관제에 필요한 일반 영어 및 표준 관제 영어에 대한 오랄 테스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국토교통부 항공교통관제사 모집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응시 자격을 볼 것 같으면 응시 연령은 십팔 세 이상 되어야 되며 남자의 경우에는 병역을 필하였거나 면제된 자이어야 하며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한 자만이 응시 자격을 갖고 있으며 항공교통관제사 자격증 소지자로서 항공영어 구술능력 증명 사 급 이상인 자를 응시 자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항공관제의 개별 요건이 필요한데요. 이는 항공교통관제사 자격증 소지자로서 항공안전법 제사십오 조에 따른 항공영어 구술능력 증명 사, 사 등급 이상인 자로서 항공 업무 종사자 신체검사 삼 종 이상에 합격해야 됩니다. 시험 방법으로서는 필기시험과 면접시험이 국토교통부 항공교통관제사 모집에 있어서 실시하고 있으며 필기시험 과목으로서는 항공법규가 있는데요. 이는 항공 관련 법령과 규정 중 항공사업법, 항공안전법, 공항시설법, 항공보안법 및 국제민간협약이라고 보시겠는데요. 항공사업법과 항공안전법과 공항시설법은 이천십칠 년도에 항공법규에서 세 개의 법으로 분법화되어 있는 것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필기시험 과목으로서 영어에 있어서는 토익과 텝스와 지텔프 등 공인된 자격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하늘새 항공 이야기에서 항공관제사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회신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당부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운항관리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